안녕하세요. 1인 사업가 이부호입니다. 아니지, 아니지. 이제 1인 사업가가 아니지. 직원 뽑았지. 근데 언제 그만둘지 몰라. 그래서 그냥 계속 1인 사업가 단어를 계속 써야 돼요. 영세 사업가라고 해야 되나? 창고가 너무 꽉 찼어. 쓸데없는 물건들이. 근데 어느 정도 그냥 당근에 좀 팔아야 돼. 아, 이 미싱 봐봐. 이 미싱도 뭐 조선시대 미싱이야. 한참 잘 썼지, 이것도. 근데 이 미싱도 팔아야 되고 정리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저 인형 뽑기 기계도 이제 당근에다 팔아야 돼. 이걸 얼마에 팔아야 되는 거야, 이거? 인형이 들어가는 상태로 팔아야 돼. 일단 작동은 되는 겁니다. 쓸데없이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 이거. 하도 물건이 많으니까 뭐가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정리가 안 돼. 창고를 깨끗하게 쓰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우리가 필요 없는 이제 물건들은 중고로 팔기 시작해야 됩니다. 아니, 이사님, 왜 저 일할 시간에 컴퓨터는 안 켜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벌써 컴퓨터를 껐어? <laughs> 저 이사님, 저 커피 좀 한 잔 타줘요.
셀프입니다, 셀프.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현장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사무실 관리도 해야 되니까, 예, 열심히 해야죠. 마케팅부에 앉아있네. <laughs> 마케팅부. <laughs> 우리 회사는 다양한 일을 해야 되거든. 다양한 일. 얼마나 좋아요, 여기 사무실. 어? 담배도 피게 해주고. 어? 얼마나 좋아.
옆 개구리, 옆 청개구리 있다니까, 지금.
개구리? 아, 진짜 있네. 얘 심근경색으로 간 것 같은데,
저 자리를 움직이지 마.
계속 있는 거야, 그 자리에? 어째서? 갔어, 갔어.
에이, 왜 쉬고 있는 애를 갖다.
아, 왜 또 나쁜 사람 만들어?
조용히 쉬고 있는 애를.
내일 우리 바로 새벽에 저 지방으로 설치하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좀 빨리 퇴근을 해서 좀 쉬고 아침에 일찍 움직여야 돼. 그래서 괜히 일하는 척 하면서, 괜히 일하는 척. 야, 이사님, 야, 이사님, <laughs> 야, 이사님, 야, 알바들 다 저기 했지? 섭외? 어? 알바들 섭외 다 했고, 야, 이제 대장 노릇 해야지, 이제. 정직원인데. 자, 이제 저희는 그래서 이제 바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이제 퇴근하세요. 내일 아침에 서둘러야지. 또 지방 가야 되는데. 컴퓨터 끌 줄은 아세요? 퇴근하세요. 자, 내일 오전 7시 50분까지 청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시간 날 때, 저 월급 아까우니까 내 차 이거 좀 세차 좀 하고, 또 시간 날 때 트럭도 한번 들었다 놨다 한번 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 사무실에서 게임만 하지 말고. <laughs> 잠을 10분도 못 잤어. 빨리 일어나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하고 그 긴장감 때문에 잠을 자려고 노력을 해도 잠이 안 오네. 아침에 항상 일어나면은 일단 혈압약부터 먹어야 돼. 자, 이제 출근 준비 끝. 한 새벽 4시 정도 됐는데 수원에서 지금 행사장 청주까지 한 1시간 반이면 갑니다. 원래 행사장에 8시까지 도착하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차가 가다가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몰라. 장거리는 차가 뭐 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아침에 차가 막히면 더 피곤해. 그래서 좀 일찍 그 현장에 도착해서 차라리 거기서 쉬는 게 낫다 이거죠. 이거는 저 그저께 먹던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저희 남았길래 먹는 거예요. <laughs> 이거 없으면 안 돼. 이게 그나마 잠을 조금 깨워주거든. 야, 정신 못 차리겠다. 정신 못 차려. 응? 잠을 못 잤더니. 아, 씨. 자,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30km.
지금 행사장 1km 근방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직원 일할 때 음료수를 좀 미리 사다 두려고. 아직까지 더워서 음료수 없으면 진짜 환장해, 일할 때. 직원을 위한 편의점 고급 커피. 야, 고급이다, 고급이야. 사장은 이거 먹고, 그저께 남은 커피 먹고, 직원은 이 고급 커피 먹고. 야, 정말 사장 누군지 몰라도 착하다, 착해. 야, 진짜 배려심 있다, 배려심 있어. 자, 오늘 온 우리 행사장이 저 눈앞에 보이는 저 청주 오스코라는 곳이야. 청주 오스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도 처음 온 거야. 불안해서. 그래서 행사장에 2시간 전에 와서 미리 답사를 해야 돼. 저 행사장에 차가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진입로가 어딘지 먼저 이렇게 와서 답사를 하고 쉬어야지 좀 마음에 평화가 온다 이거야. 불안하지가 않아. 이게 직원과 사장의 차이인 거야. 우리 직원은 분명히 딱 8시에 시간 맞춰서 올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한 2시간 정도 일찍 왔잖아요. 항상 불안한 거야. 왜? 일을 완벽하게 끝내고 싶거든. 저 현재 보면은 여기 있는 그물을 다 걷어야 돼. 왜 그러냐면 저 앞에 차단기가 있어요. 저 들어가는 순간 주차 요금이 나와. 전원 전시장은 주차 요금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1분이라도 주차요금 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미리 여기서 준비를 하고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이 차 말고 큰 차가 또 한 대 와요. 이제 직원이 끌고 올 건데 오늘 설치를 하고 모레 철수를 한단 말이야. 차 두 대가 경기도 화성까지 왔다 갔다 하면 경비가 많이 드니까 큰 차 한 대를 여기다가 주차하고, 물론 밖에다 주차해야겠지. 그리고 이 작은 차를 둘이 같이 타고 다시 창고로 돌아갈 겁니다. 한 대라도 놔둬야지 기름값이 덜 나오니까. 그래서 그 차를 주차할 곳도 미리 와서 찾아야 되는 거죠. 난 벌써 찾았어. 자, 이쪽 라인에다가 주차를 하면 돼. 여기는 뭐 딱지도 안 끊을 것 같고 주차요금도 발생이 되지 않으니까 충분하게 경비를 아낄 수 있다는 거죠. 새로운 전시장 이렇게 현장에 오면 이 제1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긴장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잠을 좀 못 잤어. 어느 정도 이제 간파했으니까 저도 이제 차에서 좀 쉴 건데 딱 하나 남았어요. 저 행사장에 차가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만 이제 파악하면 돼. 야, 땅이 엄청 크네. 저 전시장이 내 거였으면 좋겠다. 내 거였으면 좋겠어. 야, 진짜 천운이다, 천운이야. 차가 들어간다, 들어가. 만약에 여기 차가 안 들어갔으면 여기서 구마에 다 물건을 옮겨 싣고 다 수작업으로 들어갈 뻔했어요. 근데 재스, 재스. 완전 재스.
여보세요?
야, 어디냐?
아, 차가 좀 막혀갖고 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은데, 8시 10분.
아이씨. 야, 그러니까, 야, 여기 7시 40분까지 오라 했잖아. 50분이나.
아, 차가 좀 막히네.
뭐, 8시 10분?
아, 내비상 10분 도착이야.
나 여기 6시에 왔어, 6시에. 빨리 와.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나는 이 행사를 이렇게 신경을 쓰는데, 야, 자기는 그냥 이게 신경을 안 쓰나 보네. 야, 지각까지 하고. 와, 나는 이미 2시간 전에 와서 여기 다 동선 파악하고, 차 진입로 파악하고. 아, 처음 행사장 왔으면은 제가 한번 생각을 해야지. 이게 문제야, 이게. 아휴, 일할 때는 그냥 기분 좋게 일해야죠. 아니, 미리 이게 음료수까지 샀는데 나는 이렇게까지 배려했는데 이게 뭐야, 지각을 하고. 자, 청주 오스코 세팅 완료했습니다. 완벽하지. 저는 이제 다시 화성 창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한숨도 못 잤더니 피곤해 죽겠네. 죽겠다, 죽겠어. 야, 그거 정리하고 가자. 그물만 치면 돼. 물통 갖고 갈 거야. 아, 네, 화성 창고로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이사님이 운전을 또 이렇게. 내가 또 잠을 못 잤다고 그러니까 대표가. 아, 죽겠네. 거의 다 왔어. 회사로 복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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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도착했어. 아, 오늘 빡센 하루였어, 씨. 야, 운전하느냐고 시간 다 보냈다. 운전하느냐고. 이사님, 퇴근하십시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사님. 자, 배꼽 인사하고 퇴근하십시오, 대표한테. 아, 나 사무실에서 좀 자야겠다, 씨, 나는. 자, 이사님은 퇴근했고, 저는 사무 업무 좀 더 보고, 좀 잠 좀 자다가 다시 또 일어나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